마이. 그지? 삼십이 번은요? 삼십이 번은 육이야, 육. 더해서 오. 뭐죠? 플러스 이 플러스 삼. 마이 또는 마삼. 동기 다 썼냐? 빨리 써, 빨리 써. 나머지 숙제.
시간 많이 남았죠.
뒤 또 있네. 어, 한 오십 분 남았어. 아니야, 오십 분까지 아니야. 이?
네, 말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이거 들었어요. 앞 글자를.
뭔데?
이
어, 맞아. 이 분이게, 이십 분이게, 이십구 분이게, 이십오 분이게 모르지.
이십구 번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야, 아, 상상만 해도.
자, 삼십삼 번 해볼게요. 이건 뭘까? 이거 마이너스다. 그럼 x 뭐시기, x 뭐시기.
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이거 돼야 돼. 그지? 그래야 이렇게 돼. 육과 마.
마이너스 육이랑 일도 되지 않아요? 아, 그럼 마육 되구나. 아, my God.
그래서 x는 이 또는 삼. 자, 또 뭐 해볼까? 밑에 한 삼십육 번 해볼까? 적당히. 뭘까? 삼십육 번.
아, 십육.
십육 엑스. 그래서 x 마이너스 육, x 마이너스 십은 영 이렇게 된 거야.
육십.
그래서 x는 육 또는 x는 십. 자, 이번에는요 삼십구 번부터 보시면 좀 어려워졌어, 인수분해가. 왜 그러냐면 단순하게 여기랑 여기만 보면 안 돼. 얘도 있어요. 이 엑스 제곱. 이도 있습니다. 이. 이거는 여기 x고 이 엑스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x자예요. 자, 곱해서 육이 되는 거야. 우선 뭐 있어? 이하고 뭐 이, 삼? 이, 삼 해볼까?
일육 마, 마이, 마이너스 안 붙여요?
일, 육? 일, 육 해볼게요. 이렇게. 어, 마이너스? 동규야, 이거 했어요?
네.
곱해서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혜선이가 마일과 마육이래. 자, 그러면 이거랑 이거 곱한다고 그랬죠? 이 엑스랑 마이너스 일 곱한다고 했죠? 마이너스 이 엑스 맞죠? x랑 마육 곱하죠? 마이너스 육 엑스죠? 두 개를 뭐 한다고 했지? 더한다고 그랬지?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엑스인데 이게 누구랑 똑같아야 되는데 얘랑 같아야 한다고 그랬죠? 다르지? 잘못된 거야.
이 마일 마이 잘못된 거라고. 그럼 다른 걸 써야 돼 이제. 뭐 있어 또? 곱해서 육 되는 거.
이, 삼.
마이하고 마삼 있죠? 맞죠? 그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엑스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엑스고 두 개 더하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칠엑스. 와우, 됐네. 그래서 쓸 때는 어떻게 쓴다고 그랬어? X랑 이걸 쓴다고 했지. 옆에 있는 거. 그죠? X 옆에 있는 거 쓴다고 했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야. 되냐?
네.
그러면 x는 얼마다? 이. x는 얼마다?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또 사십 번. 얘는 어떻게 되냐? 여기도 x, 이엑스 이렇게 써. 자, 곱해서 이십이야. 뭐 있어?
사, 오, 이십.
오. 부호는
마이너스.
마, 마. 이렇게 해봐. 마 팔 엑스지?
네.
이렇게 하면은 마 오 엑스지? 두 개 더하라고 그랬지?
네.
와우, 일치. 잘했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사, 이거 옆에서 거 쓴다고 했어? 그 다음에 이거 옆에 거 이엑스 마이너스 오 는 영. 그래서 x는 얼마다? 사. 여기 x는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오 이렇게 된 거야.
이제 한 이십 분 남았겠네요.
십오 분.
어, 진짜요? 아까 이십 분이었어, 그냥?
어.
예, 마요. 머리카락이 제, 내 책상을 침범했으니 이거는 자르도록 하지.
야.
거기만 자르면 재밌겠다. 자, 이거 인수분해입니다. 얘는 x, 사 엑스 이렇게 써볼까? 오니까 오하고 일 해볼까? 되네. 오, 사, 이십 엑스, 일 엑스 더하니까 이십일 엑스. 와, 우연 일치치고는 금방 맞췄네요. 그래서 x 플러스 오,
어떻게 이런 우연이.
어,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야. 그래서 x는 얼마? 마오와 여기는 뭐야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분의
오케이. 아.
손가락이 얇아진 것 같아요.
자랐단 얘기네.
네?
손가락이 자랐단 얘기야.
아.
그럼 옆에 이제 사십오 번.
손톱만 안 물어뜯었으면 예뻤을 텐데 손이.
그러니까 이백이십오는 뭐의 제곱했죠?
십오?
십오의 제곱이에요. 이게 완전 제곱식. 드디어 나왔네. 우리 혜선이가 좋아하는 완전 제곱식.
<laughs>
그러면 이거 영 되는 값을 찾으면 되죠? x 얼마요? 십오요. 바로 주고 중근 쓰세요. 중근. 어? 안중근도 아니고 아예. 자,
안중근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토 히로부미
중근이 뭐예요?
오.
를 쏘다.
중복된 근이야.
설마 이거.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쓸 수 있거든. 그럼 여기도 x는 십오고 여기도 x는 십오기 때문에 중복이 됐죠? 그래서 그냥 하나만 써주고 옆에다가 중근 쓰는 거다. 중복된 근이다.
저희 동네에 김구 살아요.
아, 얘 이름이 김구야?
김구랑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네. 근데 그 아저씨한테 김구라 그러잖아요.
어.
그러면 엄청 화내고
오, 그래?
잡아서요. 잡으러 달려와요. 그리고 아, 네.
좀 정신이 이상한 분이야?
문제 있는 사람이에요. 중요한 건 그 사람한테 자꾸 놀리는 거예요.
어, 애들이? 여기 백 원만 있었는데 너희 모르지?
네?
백 원만이라는 남자애가 있었는데 어른이야, 어른.
아,
백 원, 백 원만 그래.
진짜요?
어.
쌤 당해봤어요?
난 안 닮았고 저 송파 파크데일이죠?
네.
그쪽에서 많이, 그쪽에 사나봐.
송파 파크데일에 이상한 사람 또 있는데.
그 사람 아니야, 백 원만?
누구였지? 너 알잖아. 몰라?
너 뭘?
그 이상한 사람 있어요.
백 원만인 것 같은데. 가지고 너희 선배들이 그 사람을 많이 놀렸어. 그 사람 오면 백 원만 그럼 막 쫓아온대. 막 도망가고.
근데 그 김구 아저씨는요, 사연이 있어요. 사연이 아주 깊어요.
그래?
경찰이었어요.
아,
진짜?
네.
근데 뭐, 뭐 다쳐서 그렇게 된 거야?
그런가 봐요.
<gasps> 어떡해.
그래서 경찰 아저씨들을 보면 다 충성해요.
어, 참 안타깝네.
그래서 일단 만나잖아요. 경찰 그 경찰이었던 걸 보여줘요. 나 경찰이었다고 자랑하고 다녀요.
어, 어.
어, 어, 헐.
왜요?
그 백 원만은 돌 던진대. 자, 놀리면은. 그리고
그 사람 맞는 것 같아요. 송파 파크데일에.
그래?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제 길거리에서 쉬야하고.
좀 문제가 많이 있네요.
이런 신호등 교차로에 있잖아. 사람들 다 모여 있는데. 그래서 바지 내리고 쉬야해.
그 김구 아저씨는 차보다 사람이 먼저라고 딱 빨간불인데 모든 차를 다 통제시키고 사람 지나가라 막 그래요.
어. 어. 어.
왜?
그 사람 경찰 진짜 아니지 않았나? 보니까 아무것도 없던데.
진짜?
어, 봤어?
그 되게 얼굴 에, 뭐라 어떻게 생겼지?
아, 김구같이 생겼어. 근데 학교, 학교 안에 들어가면 학교 못 들어와요.
육십. 음.
자기가 못 들어오는 걸 아나 봐요. 문이 활짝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열라 그래요.
마음이 아, 아프네. 자, 사십육 번 x는 마파 이렇게 돼. 그래서 동교 썼냐?
써야죠.
빨리 써. 사십칠 번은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 이거. x 이의 제곱은 영이죠?
플러스 이. 네.
그러니까 x는 얼마야? 마이지. 그 다음 사십팔 번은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영이네요.
마이너스 네.
그래서 x는 오. 그 다음 또 어디 저 뒤에 오십삼 번. 응? 아. 오십삼 번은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사는 영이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팔 제곱은 영이 되겠죠. 그래서 x는 팔입니다. 되냐?
네.
오십오 번 해볼게요. 자, 오십오 번은요. 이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야. 이거는 뭐의 완전 제곱식이냐면은 여기가 이십오 엑스 제곱이니까 오 엑스의 제곱이 되겠죠? 여기 일이니까 일의 제곱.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럼 x는 뭐야? x는 이게 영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오십육 번. 얘는요? 이거 사 엑스 제곱이니까 이 엑스죠? 일이니까 일의 제곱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는요. 그래서 얘가 영 되려면 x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면 되겠지.
일.
오늘은 여기까지.
뒤도 있네.
네, 저희 좀 많이 나갔네요. 곧 있으면 이 차 방정식의 중근하네요.
이게 중근인데.
에? 중, 이게 중근이에요?
음.
아직 중근 안 들어갔는데.
그래요.
백쪽부터 중근이에요.
음. 자, 오십칠 번 x제곱은 칠 엑스 이 차 방정식 풀으래. 그럼 이거 이쪽으로 이항시켜. 그래서 항상 우변을 영으로 만드세요. 야, 앞에서 했죠 이런 거? x로 묶었지? 이렇게. 그럼 뭐 x 얼마라고?
영.
영. 여기 x 칠.
칠.
이렇게. 중요한 거는 우변을 영으로 만들어. 그러니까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넘겨버리는 거야. 그러면 오십팔 번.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 자, 넘어간다 넘어간다. 플러스 이엑스는 영이야. x로 묶죠? x 더하기 이는 영이죠? 그래서 x는 얼마다? 영 또는 x는 뭐? 이. 오케이. 오십구 번. 오구. 어떻게 하죠 얘? 십일 엑스를 이행시키는 거야.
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어, 이거 그건 아까 여기 했던 것들.
네.
인수분해 되죠?
네.
뭐하고 뭐로 되죠?
이라고 십이.
그렇죠. x 마이너스 십이와 x 플러스 일은 영으로 되죠.
네.
그래서 x는 얼마다? 십이 또는 x는 마일 이렇게 됩니다. 다음 육십 마이너스 이십일 어떻게 한다? 이야. 딱 나오네. 바로 이십일, 십. 뭐? 이십일 나오고 십.
저쪽이 딱 나와요. 아, 삼십칠.
그래. 마삼 또는 마치. 옆에 육십오 번. 동교 다 썼냐?
아. 음, 예. 어, 배 아프다.
또
집 가야죠, 이제.
육십오 번입니다. 이거 얘 어떻게 하냐 이거야. 전개를 해야 돼요. 이거 전개를 해서 얘 넘겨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인수분해하는 거야. 알았지? 여기가 만약에 영이면은 다 바로 나오죠. x는 영 또는 마이. 그지? 근데 여기가 영이 아니잖아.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얘 넘겨서 이렇게 만들어야 돼. 자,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이입니다. 뭐, 뭘까요? 뭘까요?
이 하고 십이
면 안 되죠.
면 안 돼요.
음.
사, 에, 마사.
그렇지. 마사하고 플러스 육.
이걸 주워 먹는다고? 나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응가송. 진짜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유명해요.
오.
쳐보세요.
응가송?
네.
내용이 뭔데?
네. 힘주지 말고 변기를 찾으라는.
힘주지 말고 변기를 찾으래?
찾으래요. 변기를 찾고 바지를 내려야 돼요.
어... 누가 만들었을까?
아, 아까보다 더 아프다.
얘는 마찬가지로 전개를 다 하는 거야. 자, 이거 전개하면 x제곱, 이거 두 개 더하니까 플러스 x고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얘 넘어오죠? 마이너스인데 얘 넘어오면 플러스 이는 영. 없어지네? 이렇게 되네. 그래서 x로 묶으면은 이렇게 됐지? 영 됐지? 그러니까 x는 얼마다? 영 또는 말
몇 분 남았어요?
삼 분. 동현 썼냐?
골든타임.
어. 구십구 쪽에 있는 문제 몇 개만 하고 마칠게요. 이거 뭐야? 아. 야, 육구.
음.
자, 한근이 이래요.
네.
이 여기 집어넣죠? 집어넣죠. 근데 이게 얼마야? 그러면 저 식은 뭐야? 이렇게 되지? 이거 인수분해해서 근 두 개를 구하면 하나는 이가 나올 거고 나머지 하나가 다른 한 근이 되겠죠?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거든? 다른 한 근이 누구야 그러니까?
네?
다른 한 근이 누구야?
없는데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여기 A 때문에 얘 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요.
A가 뭔지 모르니까 근 못 구하지?
예.
그러니까 A를 알아야 얘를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근을 구할 거 아니냐.
그냥 바로 대입.
그래서 A를 구하기 위해서 한 주어진 한 근 이를 여기다 대입을 한 거야.
네.
그래서 A가 마이라고 나왔지? 마이를 다시 집어넣어서 식을 완성을 한 거야.
네.
그럼 이걸 인수분해 하면은 X가 두 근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
네.
그럼 이라는 거 아까 이미 주어진 근이지?
네.
문제는 뭐 물었어? 다른 한 근을 구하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일을 바로 구해요.
그러니까 얘가 다른 한 근 될 거 아니냐?
네.
그 답이 마일이라고. 그런 소리 알았지?
Yes. 오케이.
야, 빨리 시간 없어. 한 문제만 더 할게.
칠십 번.
아니다, 칠십육을 해야지.
칠십육 번.
그래서 칠십오 번까지 숙제
칠십오 번까지 숙제.
다 해올 거라고 믿습니다.
사 플러스 이엑스 아 이
얘도 x는 이야.
마이너스
그렇지. 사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a는 영이네.
맞네요.
그러면 쉬워지네. 얘는 x제곱 얘가 영 돼버리면 얘 사라지는 거니까 x제곱 마사는 영이네. 아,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거 사는 이의 제곱이죠?
오케이.
합차죠?
오케이.
x 마이의 x 뿌리는 영이죠?
이마이.
그래서 x는 이 또는 마이. 알겠습니까?
Yes, sir.
네, 숙제는 칠십오 번까지.
또 다른 A 안 구해요?
또 다른 근이 그러니까 뭐겠냐? 아까 x는 이가 근이었으니까 또 다른 근은 마이가 또 다른 근이죠.
그렇군요.
A 값은 영이고요.
네.
됐죠? 아까 저기 우, 웅철인가 우철인가한테 전화 왔더라.